자, 이렇게 말이 말이 길게 나오는 경우에는 반드시 밑줄 긋고 영어 쓰고 여기 순서야. 밑줄 긋고. 자, 볼게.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할 필요는 없고 우리는 식만 세우면 돼. 식만. 양수기로 물을 끌어올려도 어쩌고저쩌고 펌프의 일 분당 어쩌고저쩌고 그냥 쭉 읽어. 이렇게 나왔지. 그냥 읽어. 자, 지금부터 시작이네. 펌프의 일 분당 회전수 밑줄 긋고 밑줄 짝. 펌프의 일 분당 회전수 밑줄 긋고 얘가 뭐니? 알파벳. 회전수 여기 있네. 여기 있네 회전수. 얘가 N. 이렇게 N 쓰고 일정한 양수기에 대하여 양수량 양수량 밑줄 긋고 양수량이 뭐야? 여기 있네 Q. 얘가 Q네. Q. Q가 이십사인 거네. Q가 이십사. 양수량 높이 또 양수 높이 양수량 높이 밑줄 긋고 걔가 뭐야? H. H 바꾸면 되겠다. H가 오란 뜻이야. 그 다음 비회전도 비회전도 아 S구나. 나와도 S라고 나왔네. S. S라고 써 그냥 S. 양수량이 십이 또 나왔네. 아, 그럼 얘를 큐원이라고 하고 두 번째 양수량은 큐투. 큐투가 십이 이렇게. <clears throat> 양수량 높이 또 나왔네. 이건 에이치원이라고 하고 에이치투. 에이치투가 십 이렇게. 그때의 비회전도를 에스투. 이거는 에스투. 이건 에스원 이렇게. 자, 하자. 자, 그러면 지금 알파벳, 알파벳을 보고 식만 세우면 돼. S가 두 개가 있으니까 에스원은, 에스원은 N 곱하기 N 곱하기 Q. Q가 얼마야? 첫 번째 큐원이지? 이십사. 이십사에 이십사에 이분의 일 제곱 됐고 H, 에이치원을 써야 되겠지? 양수량 높이가 오야. 그럼 오에 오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제곱 이렇게. 여기 에스원을 구한 거네. 그 다음 에스투는 두 번째 에스투는 N은 그대로고 N은 그대로고 뭐가 바뀌었어? Q가 바뀌었지? 큐투가 얼마야? 큐투가 십이. 그럼 Q의 자리에다 십이 적고 십이. 십이에 이분의 일 제곱. 그 다음 H, H 자리는 어딨어? 에이치투니까 십. 여기 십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제곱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겠네. 자, 그냥 알파벳에 밑줄 긋고 알파벳 쓴 다음에 그 애를 가지고 식만 쓰면 끝이야. 우리는 뭐 양수기가 뭘 하는지, 물을 끌어올리는지 끌어내리는지 관계 상관 필요가 없다고. 자, 아무튼 뭘 구하는 거야? 그때 에스투분 에스원? 아, 밑에 있는 거가 에스투고 위에가 에스원이니까 이렇게 쭉 나눠볼까? 이렇게 쭉 나누기. 즉 에스투분의 에스원은 에스원은 요거분의 요거네. 그럼 얘는 약분되고, 그지? 남는 것만 적을까? 십이에 십이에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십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제곱 분의 이십사에 이분의 일 제곱. 얘는 약분되니까 그럼 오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제곱. 얘를 계산하는 얘기네. 얘를 계산하래. 그래서 어떻게 이거. 자, 다행이다. 곱하기니까 곱하기 이것도 곱하기 곱하기니까 이렇게 묶어서 해볼까? 왜? 지수가 똑같이 이분의 제곱이니까. 그러면은 십이분의 이십사를 묶어주고 여기 이분의 제곱 이렇게 괜찮고 그냥 곱하기 얘도 지수가 똑같으니까 묶어버리자. 얘랑 묶어버리면 십분의 오를 묶어주면 십분의 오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제곱 이렇게 바뀌네. 이렇게.
요거 얼마나 약분하면 딱 이네. 그럼 이의 이분의 일 제곱 깔끔하게 떨어졌고, 자, 얘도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네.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제곱 이렇게. 어? 뭔가 희망이 보인다. 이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자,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은 뭐랑 똑같은 거야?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얘랑 똑같은 거야. 어? 똑같은 거 기억해야 돼. 어, 이분의 일은 얘랑 얘랑 똑같은 거야. 지수를 바꾸면 이분의 일 지수를 바꾸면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 그럼 이게 이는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요 지수랑 얘랑 곱하는 거지? 그러면 이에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야? 그럼 사분의 삼 이렇게. 어? 밑이 똑같네? 밑이 똑같으면 더하는 거지? 이분의 일과 사분의 삼을 더해. 그럼 요거는 사분의 이니까 더해주면 통분하면 이의 사분의 오 제곱 이렇게. 아하, 이렇게 복잡한 식이 이렇게 엄청 간단해지네. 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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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네.